쫄아가지고 이러고 있는 것 봐. 잘못 사고 친 건 아나 보네? 어? 요놈도 사고 친 건 아나 봐, 봐봐. 좀 귀엽긴 하다, 사고 쳤는데. <laughs> 이러면 안 되는데 귀엽긴 하다. 내 새끼들이라서 그런가. 사고치고 이러고 있는 모습이 귀엽기는 하네. 자식들. 왜 사고쳐? 누가 사고치래? 키보드 뽑아놔야지. 이것들 사고치고 이러고 쪼르륵 앉아있어. 아, 로지캠 그거 무선 마우스 뒤에 꼽는 거 찾았다. 어, 초록오빠 말해. 주범 다이하고 우람이하고 라니. 음. 아, 라니 어제 바깥에 나갔다 와가지고 임신했을까봐 큰일났네. 어떡하지? 걱정된다. 어제 다, 라니 나갔다 왔거든.
그래서
임신했을까봐 혹시. 어린데 이제 임신할 시기가 된 것 같아서.
언제 언젠데 원래 얼마나 갔다 왔는데?
이제 모르겠어, 그거를. 바깥에 나갔다 와서.
아, 이거 진짜 대박이다.
왜 대박이지? 오늘 간, 지금 간식 안 줘요. 혼나야 돼. 아, 중성화 수술 시켜야 돼. 큰일 났다. 물 때문에. 이놈의 새끼들.
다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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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 달에 나 돈 월급 나오면 내가 좀 줄게.
아, 진짜?
뭘 애들 좀 사줄 수 있을 거 아니야.
어, 어, 여러분. 다, 다 증인, 증인. 어, 로로가, 로로가 그거 중성화 수술 시켜준대.
나와 이놈의 시야.
난이 중성화 수술 시켜주기로 했어. 증인, 증인. 어, 땡, thank you. 나중에, 이제, 얘 조금 크면은 중성화 시켜야 돼, 바로. 얘도 시켜야 돼. 증인! 부산 사나이 오빠가 증인. 어, 초록 오빠도 증인. 로로가 중성화 수술 월급 나오면 해주기로 했어. 오케이 바리, 오케이 바리. 야, 물 없고, 진짜. 어, 초록 오빠도 증인. 다들 증인이야. 애들 왜 이렇게 사고치지? 왜 이렇게 말을 안 듣지? 응? 애들이 말을 안 들어. 미운 나이인가 봐. 애들 미운 나이인가? 왜 이렇게 말을 안 듣지?
좀 혼내줘. 좀 혼내줘, 혼내줘. 어, 대박이 가던, 야, 또 뜯으려고, 이, 이 자식! 어? 또 뜯으려고, 다이아! 너, 너, 다이아 또, 다이아 또 뜯으려고, 이놈의 새끼가! 응? 소망이는 안 뜯어. 이것이, 이것이 진짜, 응? 어디서 뜯으려고, 뜯으려고. 말도 뒤지게도 안 들어요. 다이아! 너 오늘 캣쭈 안 줄 거야. 추루 안 줘. 다이아, 이거 뜯으면 돼, 안 돼? 다이아! 이거 누가 그랬어? 니네들. 범인 누구야? 범인 누구야? 이거 누가 그랬어? 누가? 다들 안 했대. 다, 이거 누가 그랬어? 왜 나는 모르세야? 네가 했잖아, 다이아. 그래놓고 왜 너는 모른 척이야? 어? 왜 모른 척해? 이거 누가 그랬어? 혼나, 다이아? 혼나? 혼나? 넌 여기서 뭐하니? 누구니? <laughs> 너는 거기 숨어있니? 거기 숨어있으면 안 혼나? 숨어있으면 안 혼나? 숨어있으면? 숨어있어도 혼나? 숨어있어도 혼나? 대박에 가, 저쪽 방에 가다 놓고 가야지. 괜히 애들이랑, 애들한테 맞을까봐. 응. 맞을까봐 가, 줬다 가다 놓고 가야지. 맞으면 안 돼. 대박아, 대박인 저쪽 방 가서 있자. 좀 이따 놀아. 좀 이따 놀아. 아이고, 재밌게 노는데 미안한데요. 엄마, 길냥이들 밥 주고 와야 돼. 일로와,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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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갈라고, 저거. 안 갈라고. 안 갈라고 버티는 것 봐. 일로 오세요. <laughs> 힘주고 안 갈, 안 갈라고 이거 버티고 있어. 놀고 싶어서. 애들한테 안 물릴까? 안 돼. 기쁨이한테 물릴 수 있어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내려가. 내려와, 내려와. 이리 와. 이리 와. 대박이 가자. 우리 대박이 가자. 우리 대박이 가기 싫어도 가야지. 우리 대박이에요.
응, 대박이 못 가게 막, 막아놨어. 놀고 싶어도 안 돼. 좀만 참아. 너 아직, 아직 기쁨이한테 물릴 수 있어. 어찌 이뻐? 고마워.